윤 대통령이 군대를 안 갔다 왔다고 해서 그 대통령이 눈과 귀를 막고 그렇게 대통령이 오판하도록 그런 모든 여건을 만들고 참 십상시와 같은 그런 군인들 아닙니까?
수방사에서 지금 한 3개 부대? 2개 부대인가요?
두 개 부대 정도.
2개 부대가 간 건데 그게 이진우 수방사령관의 명령이 없으면 그게 가능한가요?
못 갑니다.
음,
사령관의 명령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음.
네. 병력 동원에 직접적인 가담을 했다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원식이라고 합니다. 전 수방사령관 이진우 중장관은 육군사관학교 48기 동기생입니다. 이번에 문제가 되었던 충암파와 일명 용현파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바를 국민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인터뷰에 응하게 되었습니다. 부당하고 불법적인 명령은 따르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도 부당하고 불법적인 명령에 따르지 않는다고 해서 일부 폭행이 있었다고 이제 그런 이야기도 들리고 한데, 그런 군인들은 진짜 참 군인인 겁니다. 올 9월 달에 이렇게 자기 한남동 공간으로 여인행 방첩사령관을 포함해서 곽종근 특수전 사령관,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충암 라인, 그 다음에 용현 라인들을 불러가지고 결속을 다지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건 상당히 이게 정말 위험한 행동이었고, 군을 사조직화하려는 하나회와 비견될 수 있는 그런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말도 안 되는 위험한 짓거리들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뭐 흔하게 생각해서 뭐 지휘관 회동해가지고 이렇게 막 군단장들도 막 사단장 불러갖고 술 마시고 하잖아요. 그 정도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게 아닌가 보죠.
그런 게 아니었죠.
음.
네, 옛날 우리 기자님도 잘 아시겠지만 후한시대에 십상시가 있었잖아요. 환관 10명이 그 어린 황제의 눈과 귀를 막고 몇십 년 동안 그 나라의 권력을 좌지우지하면서 전횡을 행사를 했잖아요. 마찬가지, 예? 윤 대통령이 군대를 안 갔다 왔다고 해서, 그리고 윤 대통령의 1년 선배인 김용현 전 국방장관한테 지나치게 의존한 부분은 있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대통령의 눈과 귀를 막고 그렇게 대통령이 오판하도록 그런 모든 여건을 만들고 이렇게 한 것은 정말 어떻게 보면 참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나, 참 십상시와 같은 그런 군인들 아닙니까?
김용현은 이 계엄령이 성공할 거라고 봤던 거겠죠?
그러니까 몇 개월 전부터 준비를 했겠죠. 작전계획의 전문가로서 볼 때는 자신감에 너무 찼다. 마치 국가 권력이 마치 자기들 손안에 있는 것이냐, 그렇게 생각을 했고, 했는데 지금 우리 뭐 한반도 상황 뭐 저보다 잘 아시겠지만 좌우로 나눠져서 뭐 서로 이렇게 진짜 격렬한 어떤 이념 대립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 짧은 준비 기간에 그것을 다 이 국가기관이나 권력을 장악하고 뭐 선관위 압수수색을 통해서 뭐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했다고는 하지만 그 서버들을 그걸 어떻게 다 그걸 밖으로 나와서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겁니까? 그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그 자체가 진짜 어리석음의 극치 아닙니까?
이번 계엄 사태 좀 보셨잖아요.
네.
그 어디 부대에 어디가 투입이 된 건지 정확히 아세요? 보셨을 때?
지금 이제 특수전 사령부에서는 1공수 여단이 제일 가까우니까, 1공수 여단이 투입이 됐고요. 수방사에서는 옛날에는 헌병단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군사경찰이라고 헌병을 부릅니다. 군사경찰단에서 투입이 됐고, 또 1경비여단, 수방사 1경비여단 한 211명, 그렇게 해서 한 4, 5개 부대가 국회로 들어가서 이렇게 했는데, 뭐 오늘 아침에 뭐 대통령 담화도 하시던데 그 병력으로 그 넓은 국회를 다 장악하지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아예 최초부터 실행 불가능한 계획을 실행 가능하다고, 예? 오판을 하고 대통령을 하여금, 네, 계엄령을 선포하도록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갔다고 봐야죠.
수방사에서 지금 한 3개 부대? 2개 부대인가요?
두 개 부대 정도.
2개 부대가 간 건데 그게 이진우 수방사령관의 명령이 없으면 그게 가능한가요?
아예 못 갑니다. 사령관의 명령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네. 병력 동원에 직접적인 가담을 했다는 거죠. 정말 저도 33년 이제 군에서 몸을 담고 정말 위국훈신 군인본분의 자세로 정말 그 군에서 제 청춘을 다 바쳤는데, 이번 그 준비되지 않는 그 계엄령 사태를 보면서 이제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 정말 참담한 심정을 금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아직까지 이렇게 정치에 개입하고 또 국가 권력을 좌지우지하려고 이렇게 사적인 모임을 만들고 또 군을 마치 사조직처럼 이렇게 이용하려는 이런 사람들이 아직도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그 개탄을 금치 못합니다.
이게 이제 그 어떤 잘못된 어떤 진급 문화, 청탁 문화, 또 이런 뭐 카르텔, 네, 이런 것 때문에 그 대다수의 국민들이 이제 그 똥별이라고 막 그렇게 군 장성을 이렇게 비하하고 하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되는 부분이고, 군이 정치에 절대 개입해서는 안 됩니다. 군은 목에 칼이 들어오더라도 정치적인 중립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군의 본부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국가를 방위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 다른 어떤 임무가 끼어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도 많이 실망하시고 많이 지금 마음들이 많이 아프실 그런 분들도 많을 텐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 대한민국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힘을 내시고 조금 좀 자중을 좀 하셔서 모든 것은 법의 절차대로 진행되는 거니까 그 법을 믿고 국민 여러분도 좀 자중하시고 조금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